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 처인구 모현읍 오산리의 용인 타운하우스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세개동에 18세대 단지 형성되어 있고 한개동에 6세대로 복층형과 복복층형 구조 다양하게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복층형 타운하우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용 25평, 실사용 35평으로 거실, 주방, 방 3개와 욕실 2개, 또 넓은 테라스 구조로 층고 높은 오픈형 타운하우스 구조로 전원주택처럼 넓은 테라스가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테라스가 마무리가 안 돼서 참고 영상으로 안내해 드렸고요. 교통은 분당 죽전 자차 10분에서 15분 거리 있고요. 또 버스 정류장에 도보 7분 거리로 분당 죽전 강남 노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마트, 병원 각종 편의시설 자차 5분에서 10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초등학교와 중학교 자차 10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원주택처럼 넓은 테라스가 있는 타운하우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우측으로는 신발장 4칸 되어 있고 좌측에 일괄소 등 되어 있습니다. 또 벽면에 화이트 칼라 템버보드로 되어 있어서 현관 입구가 좀 더 화사한 느낌이 있습니다. 또 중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중문 열고 바로 들어가면 이제 우측에 1층에 방 공간이 있고 또 좌측으로 거실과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안내드리고 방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우측으로 주방 공간이 있고 좌측에 거실 공간이 있는데요. 거실과 주방이 같이 연결되어 있는 LDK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은 동향이고 또 우측으로 바라보이는 창은 남향입니다. 그래서 동남향으로 집안 어디에서나 채광이 좋습니다. 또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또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이렇게 오픈형 구조예요. 그래서 층고가 높아서 집안 어디에서나 파란 하늘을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채광도 좋고 개방감도 너무 좋은 오픈형 타운하우스입니다. 기존의 오픈형들이 실내 면적이 좀 작은 현장들이 많았는데 오늘 안내해드리는 복층 오픈형 구조는 실내 공간이 좀 넓게 나왔습니다. 또 고객님들이 많이 선호하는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시스템 에어컨은 우측으로 보시면은 주방 있는 쪽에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방 있는 쪽에 시스템 에어컨 틀면 거실까지 좀 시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오늘 안내드리는 세대는 테라스가 두 군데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로 나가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고요. 문은 이렇게 여닫이 문으로 되어 있고 바닥은 다 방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조경수가 좀 심어져 있고요. 또 잔디도 심어져 있어서 선호하시는 나무라든가 꽃, 정원 예쁘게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테라스는 두 세대가 나눠서 사용을 하는 거고요. 오늘 안내해드리는 세대에서 사용하는 테라스 공간은 지금 하부 쪽에 하얀색 배관이 있는데 이 배관을 기준점으로 해서 이 세대에서 사용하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또 외벽은 라임스톤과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필로티 주차장이 되어 있고 1, 2층이 한 세대에 또 위쪽에 3, 4, 5층이 한 세대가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1, 2층이 한 세대로 되어 있는 구조 안내해 드립니다. 거실 앞에서 사용하는 테라스 공간이 꽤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테라스에 어닝이나 스카이 어닝 같은 거 설치하셔서 예쁘게 꾸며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테라스에서 활용할 수 있게끔 수도 설치되어 있고요. 아직 조명하고 전기 콘센트는 마감이 안 되어 있는데 조명과 전기 콘센트와 수도 설치는 되어 있습니다.
네, 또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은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 컬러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식탁 4인용 배치했는데 4인용이나 6인용까지 배치하셔도 사용하시기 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 보시면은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예, 이 문 통해서 나가면 아까 안내드렸던 테라스 공간이에요. 그래서 테라스를 주방 있는 쪽에서 바로 나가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옵션에 포함되어 있고요. 주방이 기역자 동선으로 주부님들이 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판도 세라믹 상판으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좌측에 보시면은 LX 걸로 화이트 칼라 인덕션 3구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사각 스퀘어로 되어 있고 주방창도 넓게 되어 있어서 집안 어디에서나 채광이 좋은 타운하우스입니다. 또 다용도실 공간은 슬라이딩 도어 문이 있는데요. 이 문을 열면 이렇게 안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할 수 있게끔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는 린나이 1등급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에도 환기창이 넓게 되어 있네요. 오늘은 오픈형 타운하우스인데 창이 거실이든 방이든 다 넓게 되어 있어서 집 안에서 개방감과 채광이 좋은 집입니다. 계단 밑에 공간도 창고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터치형으로 되어 있어서 청소기 같은 거 배치해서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해서 1층의 방 공간입니다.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이 방에는 창이 두 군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에서도 채광이 좋고, 이제 이쪽 창에서는 이 동네가 한눈에 다 보이게 공간이 되어 있고요. 또 우측으로는 이 세대에서 사용할 수 있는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이 세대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이 테라스는 별도로 촬영을 해서 안내를 드릴게요.
이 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시스템장이 기역자로 되어 있어서 이 방 사용하면서 드레스룸 활용하기 좋게 되어 있고요. 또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방 우측으로 보시면은 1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 공간이고요. 이 안쪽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 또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와 세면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폭도 넓고 계단도 완만하게 잘 되어 있고요. 바로 이렇게 올라왔을 때 양쪽으로 방이 있고 또 공용 욕실 부분이 있습니다. 방을 먼저 안내 드리고 공용 욕실 안내 드릴게요. 우측으로 보시면 2층에 첫 번째 방이고요. 여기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침대 퀸 사이즈 배치했을 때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 방에서도 창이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네 먼 산이 보이게 숲세권 전망도 좋고요. 이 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문 열면 안쪽으로 시스템장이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어요. 생각보다 옷 수납 넉넉하게 할 수 있게끔 공간 넓게 되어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첫 번째 방에서 바로 나왔을 때 우측으로 보시면은 공용 욕실 부분이고요. 근데 호텔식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세면대가 호텔식 스타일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또 좌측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안쪽으로 보시면은 골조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과 도어 설치가 되어 있고, 간단하게 샤워할 때는 이곳에서 간단하게 샤워를 하시고, 우측으로 보시면은 그래도 꽤 넓은 골조 욕조 되어 있고요. 이제 이곳에서 샤워 목욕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환기창도 넓게 되어 있어서 보통 이제 오픈형 타운하우스 하면 욕실이 좀 작아서 아쉬웠던 부분들이 많은데 오늘 안내드리는 세대는 그동안에 좀 아쉬워했었던 부분들을 다 보완을 해서 욕실도 넓게 해두었고 방도 넓으면서 드레스룸까지 다 있게 해두었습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방도 사이즈가 넓어요. 지금 저 안쪽으로 퀸 사이즈 침대 배치했는데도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죽전역 자차 10분 거리에 있는 용인 처인구 모현읍 오산리에 위치한 오픈형 타운하우스 안내해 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리는 타운하우스는 벙커 주차장도 넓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집 어디에서나 창이 넓게 되어 있어서 집 안에서 개방감도 좋고 채광도 좋은 오픈형 타운하우스입니다. 1층 방에서 나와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이 세대에서 사용하는 테라스 앞부분에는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쪽 공간에 나무 데크를 까셔도 되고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세대의 테라스의 경계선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얀색 배관 있는 쪽이 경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앞부분에는 정말 전원주택에서 볼 수 있는 넓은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이 세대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꽤 넓습니다. 그리고 아우트라인에는 조경수가 심어져 있어요. 그래서 따로 정원을 좋아하시는 나무를 별도로 심으셔도 되고 또 테라스를 좀 예쁘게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안내드린 세대의 테라스 경계는 요 정도까지입니다. 꽤 넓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 테라스는 1층의 방에서 연결되어 있는 테라스 공간이고요. 또 아까 안내드렸던 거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도 꽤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넓은 테라스와 오픈형 구조의 타운하우스를 찾으신다면 오늘 안내드린 현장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